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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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. 자, 제가 십일만 원짜리 채를 들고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 예, 막, 막 엄청 좋진 않아요. 막 여기 조금 보면은 조금, 예, 뭐, 조악하죠. 조악하긴 한데, 근데 뭐 여러분들 치는데 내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십일만 원입니다. 십일만 원. 아마도 막 치고 나면 뭐가 부러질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해요. 자, 우리는 지금 좀 왼쪽으로 내려앉는 홀이어서 한번 쳐볼게요. 오 번 하면 안 되니까 가볍게. 아, 그래도 좋아. 그래도 좋아. 근데 타감이 차이가 별로 없는 게 뭐냐면, 이거는 어차피 이거는 그냥 카본이기 때문에 카본 자체의 타감이 차이가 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. 상당히 어려워. 그래서 좀 빼고 쳐볼게요. 야, 어렵다. 저 올릴 수 있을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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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소뚜껑 만들지 말자고 그랬는데, 자, 올, 들어갈 수 있을까요? 어이씨. 오. 어, 근데 저는 뭐 좋아요. 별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. 정말로. 별 차이를 저는 못 느끼겠어요. 자, 저쪽으로 한번 싹 쳐볼게요. 아우, 뒷땅! 뒷땅 기가 막히게 쳤죠, 지금. 드디어 못 쓰는 채가 됐습니다. 자, 십일만 원짜리 채 제가 한번 이렇게 쳐볼게요. 부, 저기 내려 찍어 볼게요, 한번. 어, 이거 역시 이거 컨트롤 안 되는 사람이 이런 샷을 하면 안 되는데, 근데 이런 샷도 어렵지 않게 되네요. 이게 이제, 이제 이, 이런 샷은 정말 잘 치는 사람들만 구사를 해야 되는 거죠. 거리가 얼마가 나갈지 알 수가 없다라는 거. 근데 제가 보기에는 뭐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구현이 되고요. 네, 조금 거칠게 쳐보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쳐볼게요. 이제 한번 넣어보자고요. 아우 씨, 그린 너무 어렵게 만들었어. 아, 씨. 안 돼, 안 돼.
자, 퍼팅감은 되게 좋아요. 아, 들어가자! 좀 상당히 어렵습니다, 여기. 야! 네, 이렇게 제가 몇 홀을 쳐봤는데요. 음, 솔직히 십일만 원짜리 채가 엄청 좋다고는 말 못하겠지만 사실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는 거. 자, 정말로 막 비싼 채 살 필요 없어요. 연습해야 돼요. 골프고 파크 골프고 연습이 중요한 거고 내가 잘 치는 게 중요한 거지, 채가 못 치는 나를 잘 치게 만들어 주지는 않는다는 거. 결과적으로 십일만 원짜리 채도 쓸만하다는 거. 꼭 비싼 거 살 필요 없습니다.